네, 집중 인터뷰 첫 번째 시간입니다. 민주통합당 부산광역시 북강서을 지역구 문성근 후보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선거 뭐 바쁘시죠?
네, 뭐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 인사드리고요. 밤에 술집 그, 토론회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하루에 대략 어, 유권자를 몇 명 정도 만나시는 것 같아요.
글쎄요, 한, 한 오천 명?
어이구, 그렇게나 많이 만나세요?
예.
<laughs> 악수는요? <laughs>
악수는 한 천 명?
천 명이요.
예.
손 안 아프세요?
뭐, 괜찮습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꽉 쥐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laughs> 저도 힘을 줍니다, 그럴 때는.
예. <laughs> 그, 아, 그래요. <laughs> 대개 이제 후보들 손은 이제 살짝 만져야 되는데 말이죠.
네.
<laughs> 예.
네. 그리고 박근혜 의원이 늘 그렇게 다치죠.
네, 글쎄 말입니다.
<laughs>
그래서 손에 붕대하고 다니죠. <laughs> 만나보시면 지역 민심 피부로 느끼시죠?
네. 네. 네, 많이 느낍니다. 그, 지금 이제 여론조사가 몇 번 나왔는데요.
네.
아무래도 박빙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십 년 넘게 한나라당 일당 독식 체제였는데, 거기에 대한 실망을 넘어서 이제 분노가 느껴지죠.
네.
바꿔야 된다라는 거는 크게 번, 번져 있습니다. 근데 과연 문성근이 잘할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지켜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유권자들께서 해주신 말씀 중에, 에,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요.
네.
어떤 말씀 기억나세요?
그, 연고가 없다. 이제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라고, 어, 칠십 넘은 노인분께 여쭤봤어요.
아, 네. 네. 음.
어떻게 말씀드릴까요? 그랬더니 한, 한 오 초? 그러시더니 그 새롭게 만들어가는 인연이 악연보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아, 정말 시 같았습니다.
<laughs> 아, 그러셨군요.
<laughs> 네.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요. 부산 북강서을 지역구, 어, 문성근 후보하고는 뭐 그렇게 인연이 많은 그런 곳은 아니었죠.
예. 네. 인연이 많죠.
아, 어떤, 어떤 인연들이 있습니까?
그, 일단 이천 년에 노무현 의원이 마지막으로 도전했던 지역이죠. 여기서 떨어지고 이제 대통령 후보가 되셨고요.
네네.
네, 그 이후에 저는 이 부산 경남 지역의 선거 때마다 와서 열심히 민주진영 후보들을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그 후보들 그리고 지지자들이 흘렸던 눈물을 같이 흘렸던 입장이고, 에, 각별하지요.
네.
특히 이제 노무현 대통령께서 저를 동생으로 여겨주셨기 때문에 그 형님의 고향이 제 고향 아닙니까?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아, 평소에 노무현 전 대통령을 형님이라고 부르셨어요?
예, 저, 제 큰형하고 나이가 같은데요.
아, 예.
예, 제가 노무현 후보 돕기로 이천일 년 삼월에 했는데 오월에 갑자기 제 큰형이 세상을 떠났어요.
네.
그래서 문상 오셨는데 이렇게 손잡고 제, 저 혼자 다짐을 했죠. 형님으로 모시겠다.
아, 예.
예.
근데 그, 그 형님이 또 벌써 먼저 가셨어요.
네.
네. 그리고 바로 그 지역구에서 지금 이제 출마를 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이게 다니시면은 좀 감회가 여러 가지로 좀 새로우실 것도 같으네요.
네, 그렇죠. 그때 그 유명한 다큐멘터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 빈 공터연설.
네.
네, 그게 이제 명지 수산시장이거든요. 주차장이 있는데.
음, 네.
예, 저, 그, 그곳을 꼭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 우리 이 지역 활동가들한테 물어보진 않았고, 언젠가 만나겠지 그러고 다니다 보니까 다 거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지역에 거기 가서 그 자리에 딱 가서 서서 사진을 한 장 찍었어요.
아, 예. 어, 연설까지는,
십이 년, 어, 지금 연설 금지 기간이니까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네, 예, 예, 예.
그 이제 선거 기간이 시작되면 정말 거기 가서 연설을 한번 하시고 싶으시겠네요.
어, 당연히 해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요, 그 이천 년에 노무현 전 대통령 출마했었던 때 지금 말씀하셨는데, 그때도 노무현 전 대통령이 조금 앞서가다가 역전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랬었죠.
그 지금, 네.
여론조사는 뭐 십 퍼센트 이상 앞섰는데 역전됐죠. 근데 그때는 이제 민주당이 호남당이라고 이제 그 얘기를 들을 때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 많이 확실히 달라졌죠. 그러니까, 어, 통합 과정을 거치면서 확실히 이제 전국 정당이 됐고, 뭐 서울시장, 인천시장, 뭐 강원지사, 충남지사, 뭐 강원, 경남지사 모두 우리 그 민주통합당 소속입니다.
음.
또 이제 민주통합당하고 통합진보당의 단위로 보기도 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확실히 다르다.
네. 음.
네, 얼마나 비전을 제대로 제시하는가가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도 그 지역이 이제 부산이라서요.
네.
어, 막판에 그 새누리당 바람이 불 것이다 이런 관측들이 많잖아요.
네. 글쎄, 그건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동안 그 이십 년 넘게 해왔는데요.
네.
그 일당 독식 체제의 폐해가 이제 확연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네.
어, 부산저축은행 사태라든지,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제 동남권 신공항의 백지화, 공약을 백지화했지 않습니까? 이 정권이.
네.
네, 거기에 또 이제 뭐 엠비에서 이제 박근혜 의원으로 넘어간다면 또 정수장학회 문제라든지, 그래서 어, 부산 시민들이 과거와는 확연히 다른 그 반응을 보이고 계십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했던 거를 어, 왜 지역 싸움으로 전락시킨 다음에 백지화하는가.
아하, 예.
그건 결국 그, 그 다음 어, 자기, 그러니까 정권이 어떻게 하더라도 부산 시민들은 다음 선거에서 또 일 번을 찍어줄 것이다.
네.
이런 믿음 때문에 그런 그 만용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보고 계신 거죠.
아하, 예.
이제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영악, 영악하게 투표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문성근 후보께서 신공항 백지화 이거를 지적하시면서 어, 부산 민심, 또 부산 시민들을 너무 우습게 봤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신공항이 들어설 곳이 그러니까 부산 쪽에서는 가덕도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강서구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지금 그 선거구 안에 있, 있는 겁니까? 가덕도가?
그렇습니다. 예, 제 선거구입니다.
아, 그럼 뭐 이 가덕도 이 신공항 유치를 그 향한 그 부산 시민들의 열망, 열기, 이걸 뭐 직접 몸으로 느끼시겠네요.
예. 그렇죠. 어, 거리에서도 많이 질문하시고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이 부분은 그 이명박 정부가 정치, 정치 논리를 들이대는 바람에 복잡해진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 첫 번째는 국토 균형 발전 차원에서 접근해야 되는 측면이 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어, 부산이, 부산의 미래 발전 전략과 연동돼서 생각해야 한다고 봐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노무현 해수부 장관 시절에 이제 북항을 재개발하기로 했고, 어, 신항만을 만들었죠. 그리고 신항만에서 경부선까지 연결, 삼랑진으로 연결되는 신항만 배후철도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근데 그거는 남북관계를 개선해서 남북철도가 연결될 때를 대비해서 미리 준비한 측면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부산의 발전은 철도를 연결해서 이미 항구는 세계 오 위니까 그 물, 동북아시아의 물류 중심 도시가 되는 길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네.
어, 그렇게 되면 이 물류를 활용하고자 하는 외국 기업체들이나 국내 기업체들이 강서 중심으로 그 터전을 잡을 수 있게 되고요.
네.
그렇게 되면 항공 수요가 당연히 늘어나는 거죠.
음.
그랬을 때 어, 김해공항의 확장으로 한계에 부닥치게 되면 당연히 가덕도를 검토할 수밖에 없다.
네. 아, 예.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부산 경우에는 한나라당 집권 기간 동안에 대기업체가 모두 다 붕괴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중소기업만 모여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소기업 경우에 어, 임금이 대기업 대비 육십삼 퍼센트란 말이에요. 정부 발표도.
음, 네.
민주노총은 오십 퍼센트로 발표하죠.
네.
그러니까 생산시설은 없고 그나마 있는 중소기업 경우에는 그런 그 대기업과의 차별 속에 놓여 있고 어, 그러니 당연히 부산 경제가 침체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신공항 유치가 그 돌파구가 될 것이다.
아니 그러니까 남북관계, 남북철도 연결로부터 에, 물류 중심으로 가면 공항까지 간다.
예. 네. 네, 네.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아하. 알겠습니다. 예.
네네.
그 상당히 그 장기적인 그 부산 발전 플랜을 가지고 지금 이제 유권자들을 만나고 계신 것 같네요.
아니요. 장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천칠 년 십사 선언에 이미 남북 철도 연결, 도로 확충, 그다음에 지하자원 개발 등이 다 합의가 돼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
그 개성공단 확충 뭐 이래서.
네.
그러니까 십사 선언을 실천하기만 하면 일, 이 년 안에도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는 수준이죠.
음. 아, 알겠습니다. 그, 지금 문성근 후보가 상대하고 있는 그 새누리당의 후보가 김도읍 후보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부산에서 대학 나왔고 강서구 농부의 아들이다 이래서 그 토박이론을 내세우고 있더라고요.
네. 네네.
좀 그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까?
<laughs> 예, 그, 뭐, 그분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고 싶으시겠죠. 그런데 지난 이십 년 넘게 토박이를 뽑아왔죠.
음, 네.
뭐, 국회의원 열여덟 명 중에 열일곱 명을 늘 뽑아주셨으니까요.
네.
그랬는데 결과가 어떠냐. 부산이 이렇게 침체되면서 인천에 추월당할 위험까지 느끼고 계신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정치에서 경쟁 구도를, 경쟁 구도가 실종되면서 일어나는 현상인 거니까요.
네.
그 토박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부산 발전 전략을 부감에서 또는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고 어, 해결점을 제시하는 부분, 그러면서 여야 경쟁 구도를 갖게 하는 것.
음. 네.
이것이 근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뭐 좀, 어, 그, 물론 당장 흔들리는 분도 계시겠지만 큰 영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바로 옆 지역구가 문재인 후보가 출마한 사상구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좀 서로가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플러스 알파 효과가 있으십니까?
네, 일단 뭐 낙동강벨트 그래서 공동 공약, 낙동강을 어떻게 할 건지 공동 공약을 발표했고요.
네.
그리고 사실은 낙동강벨트 그러지만 이건 뭐 여기 있는 사람만 당선되겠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어, 대척점을 만들고 부산 전체는 같은 지역구니까 퍼져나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죠.
음, 네.
근데 아직까지는 유세가 어렵고 그냥 그 악수하고 인사드리고 명함 한 장 나누는 거 이외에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공동 유세는 그다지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음. 네.
한두 번 하고 말았고요.
네.
이번에 이제, 이제 본 선거 시작되면 공동 유세를 좀 많이 해야죠.
음, 공동유세가 본격화되면은 바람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그 기대를 갖고 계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 이제 공천 과정에서 한나라당은 잘했고 민주당은 좀 부족했다, 민주통합당은 그런 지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에, 내용을 정확하게 들여다보면 딱히 그런 건 아닌데 어찌됐든 에, 통합진보당과 그야말로 건국 이래 처음으로 야권 연대를 이루었고, 그다음에 좀 그 실망 부분은 어떻게 보자면 민주통합당에 대한 기대가 컸기 때문에 좀 그만큼 만족시키지 못한 부분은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네. 음, 네.
근데 이제 선거 국면으로 들어가면 어차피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그래서 많이 좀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선거 전망을 어떻게 하십니까? 부산 열여덟 개 지역구에서 몇 석 정도 지금 생각하십니까?
네. 뭐 전혀 모르겠습니다. 정말 어, 지성이면 감 부산 시민이다 이런 마음으로 그저 <laughs> 마르고 닳도록 뛰는 거고요.
네.
그저 원컨대 뭐 개헌 저지선 삼분의 일만 주시면 예, 그 힘으로 우리가 부산을 대표하는 정치인을 대선 후보로 밀어올리겠다 이렇게 얘기 드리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 출마하시기 직전에 그 영화 개봉됐잖아요.
네.
부러진 화살인가요?
네. <laughs> 예, 부러져.
근데 여기서 워낙 그 저기 악역을 맡으셔가지고 어, 선거에 뭐 오히려 좀 저, 어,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걱정들도 하시더라고요.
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제가 방송에서 쫓겨나가지고 그 얼굴이 이제 많이 잊혀져 가고 있는 중이었는데 마침 그 영화가 이제 대박이 나는 통에 많이들 인지해 주시고 그래서 좋은 점이 있고요.
네. 네. <laughs> 어.
또 영화와 현실의 그 구분, 그 혼동을 안 하시니까 그것이 또 그 출마를 앞둔 사람이 그렇게 악역을 했다는 게 좀 의아하잖아요.
아, 네.
근데 예, 제가 악역을 잘할수록 영화가 돋보이는 거 아닙니까?
아, 네. <laughs>
라는 식으로 말씀드리면 아, 그렇지.
음, 아하하.
열심히 하는 거지. 이렇게 인정을 해주십니다.
그러시군요. 아이고, 다행입니다.
<laughs>
그, 뭐, 벌써 시간이 다 됐는데요. 그, 청취자들께 또 유권자들께 뭐, 마무리 인사 말씀 하시죠.
예. 네, 그 이번 총선은 그냥 우리 지역구에 국회의원 한 명 뽑는 선거의 의미를 넘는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이 남북관계가 단절되면서 북한이 중국에 완전히 기대고 조금 더 지나가면 거의 예속 정도가 깊어질 것 같거든요. 아, 우리 민주주의 후퇴, 서민경제 후퇴도 물론이고 남북관계를 볼 때도 앞으로 우리 이삼십 년 역사를 가늠한 아주 중요한 선거다.
네.
이게 이제 대선으로 가는 디딤돌이다라는 의미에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민주통합당 부산광역시 북강서을 지역구 문성근 후보였습니다.